안녕하세요. 천국의 언어 샘 마리아입니다. 코로나 사태가 전 세계에서 큰 이슈가 된 지 일 년이 넘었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들이 바뀌어갈 줄 어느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는데 지구촌 칠십억 인구의 생활 환경이 바뀌었습니다. 과연 이런 엄청난 일을 사람이 만들 수 있을까요? 사람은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이런 엄청난 일의 끝에는 무엇이 올지 기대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썩는 목표를 버리고 썩지 않는 목표를 향해 부지런히 움직이던 것들이 코로나 사태로 잠시 주춤했을 때 저는 할 수 있는 일과 해야 하는 일이 무엇인지 많은 고민을 하게 되었고 그 결과로 하게 된 것이 천국의 언어 채널을 개설하게 된 일이었습니다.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뭔가 성취감이 있을 때 우울한 감정에서 헤어나오기 쉬웠다는 한 스타의 말처럼 저도 그랬는데요. 이 채널을 하고 있는 지금도 무엇을 어떻게 더 잘 할 수 있을까 고민하게 됩니다. 또다시 무언가 필요하다면 하늘에서 지혜를 내려주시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지난 시간에는 느헤미야서를 살펴보았고 오늘은 에스더서를 살펴볼 차례입니다. 에스더서는 다른 성경의 기록과는 달리 여호와라는 하나님의 이름도 성전의 이야기도 하나님에게 드리는 제사에 대한 기록도 나오지 않아 성경으로 보기에 합당치 않다는 논란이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기록의 내용이 유다 백성을 전멸 직전에서 구원한 것을 담고 있기에 하나님의 섭리와 은혜에 대해 잘 나타내고 있어 혹자는 에스더서를 보석처럼 말하기도 합니다. 이 책의 연대는 칠십 년 포로 기간이 끝나고 스룹바벨이 주도한 일 차 포로 귀환과 학사 에스라가 주도한 이 차 포로 귀환 사이에 있어진 일이며 바사왕 아하수에로가 인도에서 구스까지 넓은 땅을 다스리던 때의 일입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수산궁에서 즉위하고 삼 년이 되었을 때 나라의 귀족과 권세자들에게 백팔십 일 동안 나라의 위용을 과시하고 또 그 후에 많은 사람들을 위해 왕궁 후원뜰에서 칠 일 동안 잔치를 베푸는 것으로 에스더 일 장은 시작합니다. 잔치 기간에 왕후 와스디도 왕궁에서 여자들을 위해 잔치를 베푸는데 아하수에로 왕은 왕후의 아름다움을 자랑하고자 왕후를 부르게 됩니다. 그러나 왕후가 오기를 싫어하여 왕의 분노를 사게 되고 왕은 이 일을 가지고 가까운 자들에게 일의 처리를 묻게 됩니다.
그러자 가까운 자들이 왕의 명을 어긴 것은 왕을 무시한 것일 뿐만 아니라 왕후를 쫓아 나라의 여자들이 남편을 존경하지 않을 것이기에 왕후를 폐위하고 다른 왕후를 세우라 말하고 각 도, 각 백성의 문자와 방언대로 조서를 내리라고 말합니다. 이 장에는 전국 각도에 명령하여 왕후 와스디를 대신할 왕후를 찾게 됩니다. 수산 도성 안에 유다인 중 베냐민 자손 모르드개는 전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유다 왕과 백성들을 사로잡아 갈 때 사로잡혀갔던 자로 부모가 없는 삼촌의 딸 에스더를 자기의 딸처럼 양육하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왕후를 찾는다는 조서에 에스더도 궁녀로 가게 되는데 궁녀를 주관하는 헤개의 눈에 기쁘게 보여 후궁 아름다운 처소로 옮기게 됩니다. 에스더는 모르드개의 말대로 자신이 유다 사람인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성경에 보시면 감추어야 할 것들에 대한 말씀이 가끔 나와 있는 것을 보는데 이런 것들은 보통 하나님의 일과 연관되어 있는 것이라는 것이 참으로 신기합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대적자들 때문입니다. 지난 시간에 느헤미야도 조용히 움직였고 초림 때 예수님은 천국에 관한 말씀을 하실 때 숨겨두고 기뻐하라는 말씀을 하셨으니 하나님의 일을 이루려 할 때 대적자 사단의 방해가 얼마나 거센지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처녀들은 왕에게 나아가기 전에 여섯 달은 몰약 기름을 쓰고 여섯 달은 향품과 여자에게 쓰는 다른 물품을 써서 몸을 정결하게 하는 기한을 마치고 처녀들이 왕에게 나아갈 때에는 구하는 것을 다 주어 후궁에서 왕궁으로 가지고 가게 하였습니다. 그러나 왕에게 갔다가 돌아와 다시 부르지 않으면 다시는 왕에게 나아가지 못하였습니다. 에스더도 자기 차례가 되어서 왕에게 나아가게 되었는데 에스더는 내시 헤개가 정한 것 외에는 다른 것을 구하지 않았으나 왕이 모든 여자보다 에스더를 더욱 사랑하였고 왕후 와스디를 대신하여 왕후를 삼은 후에 크게 잔치를 베풀고 각 도의 세금을 면제하기도 하였습니다. 에스더서 이 장 십구 절 이하에 보시면 내시 빅단과 데레스 두 사람이 아하수에로 왕을 죽이려고 미리 꾀를 쓰게 되는데 모르드개가 이 일을 알고 왕후 에스더에게 말하게 됩니다. 에스더는 이 일을 모르드개가 전한 것으로 아하수에로 왕에게 말했고 사실이 확인된 후 내시 빅단과 데레스 두 사람은 나무에 달려 죽게 됩니다.
에스더서 삼 장에는 아하수에로 왕이 하만의 지위를 높여 모든 대신들 위에 두게 되는데 대궐의 모든 사람들이 하만에게 꿇어 절하는데 모르드개는 꿇지도 않고 절도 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자꾸만 모르드개에게 하만에게 꿇을 것을 권하자 모르드개는 자신이 하나님을 섬기는 유다 족속임을 밝히는데 사람들은 이 일을 하만에게 알리게 되고 하만은 모르드개뿐 아니라 유다 민족을 다 멸하고자 합니다. 에스더가 왕비가 된 지 오 년이 되었을 때 하만은 유다 족속이 지키는 법이 세상 사람들과 달라서 아하수에로 왕에게 무익하니 조서를 내려주시면 자신이 진멸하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은 일만 달란트를 왕의 곳간에 드리겠다고 하자 아하수에로 왕은 하만의 말만 듣고 자기의 반지를 하만에게 빼주고 하만의 뜻대로 행하라 하게 됩니다. 나라를 다스리는 사람이 어떤 결정을 해야 할 때는 반드시 양쪽의 말을 듣고 확인을 해봐야 하는 것인데 참으로 아쉬운 부분입니다. 하만은 정월달에 이를 일사천리로 진행시키고 각 도의 문자와 각 민족의 방언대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쳐서 아달월, 지금으로 하면 이월이나 삼월경 십삼 일 하루 동안에 모든 유다인들 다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며 그 재산을 탈취하라고 명합니다. 에스더서 사 장에 보면 모르드개가 이 일을 알고 자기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으며 재를 무릅쓰고 성중에 나가서 대성통곡하며 대궐 문 앞에 이르게 됩니다. 또한 왕의 명이 각 도에 이르게 되어 유다인들이 크게 애통하여 금식하며 울며 부르짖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에 누운 자가 무수하게 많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일들을 에스더의 시녀와 내시가 고하니 에스더 왕후가 근심을 하며 모르드개에게 옷을 보내나 모르드개는 베옷을 벗지 않자 에스더 왕후는 무슨 일로 모르드개가 그렇게 하는지 내시 하닥에게 알아보게 합니다. 모르드개는 하닥에게 하만이 유다인을 진멸시키려 한다는 것을 말하고 왕의 곳간에 바치기로 한 은의 정확한 수효를 하닥에게 말합니다.
또한 유다인을 진멸하라고 내린 조서 초본을 하닥에게 주어 에스더 왕후에게 주게 하고 에스더 왕후가 아하수에로 왕에게 나아가서 유다 민족을 위하여 간절히 구하라 전하게 됩니다. 모르드개의 청을 받은 에스더는 왕이 부르지 않는데 먼저 나갔을 때 왕이 금홀을 내밀지 않으면 죽게 된다는 것과 현재 자신이 왕 앞에 나가지 못한 지가 삼십 일이 넘었다는 것을 모르드개에게 전하게 합니다. 그러나 모르드개는 내시 하닥을 시켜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면하리라 생각지 말라. 이때에 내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비 집은 멸망하리라. 내가 왕후의 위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아느냐 라고 강한 말을 전하게 합니다. 에스더는 죽으면 죽으리이다 라는 결심을 하고 모르드개에게 부탁하기를 수산에 있는 모든 유다인을 모아 왕 앞에 나갈 자신을 위해 금식하며 기도해 주기를 부탁하고 자신도 삼 일을 금식한 후 왕의 규례를 어기고 왕 앞에 나가겠다고 합니다. 오 장의 에스더 왕후는 삼 일을 금식한 후 왕 앞에 나가게 되는데 왕후가 선 것을 보니 심히 사랑스러움으로 왕이 금홀을 내밀게 되었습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아하수에로 왕의 마음을 움직이지 않았다면 이와 같은 기적은 벌어지지 않았을 텐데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두 진멸당하는 것을 원치 않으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금홀 끝을 잡은 에스더 왕후에게 왕은 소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물으며 요구하는 것은 나라의 절반이라도 주겠다고 말하게 됩니다. 에스더는 왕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었으니 하만과 함께 참석하여 달라 부탁하였고 왕은 하만을 급히 불러 같이 잔치에 참석합니다. 아하수에로 왕은 다시 에스더 왕후에게 무엇을 원하느냐 물었고 에스더는 내일 다시 한번 하만과 잔치에 오시면 왕의 말씀대로 하겠다고 말합니다. 오 장 구 절 이하에 보시면 하만이 대궐에서 나올 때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꼼짝하지 않고 있는 것을 보고 화를 내게 됩니다.
그리고 집에 돌아와 친구들과 아내에게 왕이 자신을 높여 주었음을 말하며 그러나 모르드개로 인해 만족스럽지 않다 말함으로 아내와 모든 친구들은 높은 나무를 세우고 모르드개를 그 나무에 매달아 죽이기를 내일 왕에게 구하고 왕후가 베푸는 잔치에 나가라고 하자 그것을 좋게 여겨 자기 집에 모르드개를 매달 높은 나무를 세우게 됩니다. 육 장에는 아하수에로 왕이 내시 빅단과 데레스로 인해 죽을 뻔하였을 때 모르드개로 인하여 자신이 살았고 그에게 아무런 상도 내리지 않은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다시 알게 하신 것이 아니겠습니까? 아하수에로 왕은 자신을 살린 모르드개에게 어떤 상을 주면 좋을지 마침 모르드개를 매달 나무를 세우는 것을 왕에게 물으러 들어온 하만을 불러서 묻게 됩니다. 하만은 그런 것을 모르고 이 상을 받을 자가 자신인 줄 알고 왕의 입으시는 왕복과 왕의 타시는 말과 머리에 쓰시는 왕관을 취하고 상줄 사람에게 주어서 모든 사람들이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기뻐하시는 사람 이름을 알게 하라고 합니다. 십 절 이하에 보시면 하만의 말을 들은 아하수에로 왕은 그런 일들을 유다 사람 모르드개에게 행하되 하만이 말한 것에서 조금도 빠짐이 없이 행하게 하라 말합니다. 이에 하만은 머리를 싸매고 집으로 돌아와 그 친구들과 아내에게 고하는데 친구 중 지혜로운 자와 아내가 모르드개가 유다 족속이면 이미 굴욕을 당하기 시작하였으니 모르드개를 이기지 못할 것이라 하는데 이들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하만은 에스더가 베푼 두 번째 잔치에 급히 가버립니다. 칠 장에는 왕후가 베푼 잔치에서 술을 마신 왕이 에스더에게 청을 거듭 물어보자 에스더는 왕이여, 내가 만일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었으면 왕이 선히 여기시거든 내 소청대로 내 생명을 내게 주시고 내 요구대로 내 민족을 내게 주소서. 나와 내 민족이 팔려서 죽임과 도륙함과 진멸함을 당하게 되었나이다. 만일 우리가 노비로 팔렸다면 내가 잠잠하였으리이다. 그래도 대적이 왕의 손해를 보충하지 못하였으리이다. 라고 유다가 자기 민족임을, 자기 사정을 고하게 됩니다.
왕은 깜짝 놀라 그런 일을 벌인 자가 누구인지 묻고 에스더는 그 원수가 악한 하만이라고 말합니다. 왕이 노하여 잔치를 떠나 왕궁 후원으로 들어가고 하만은 에스더에게 생명을 구하는데 아하수에로 왕이 다시 돌아왔을 때 하만이 에스더가 앉은 의자 위에 엎드려진 것을 보고 하만이 왕후를 강간까지 하고자 하느냐? 라는 말이 왕의 입에서 나오자 주변 사람들이 하만을 둘러싸게 됩니다. 그때 왕의 내시 하르보나가 하만이 모르드개를 달고자 하여 하만의 집에 나무를 준비한 것을 말하고 왕은 하만을 그 나무에 매달라고 명령합니다. 그 후 팔 장에는 왕이 유다인의 대적 하만의 집을 왕후 에스더에게 주고 에스더는 왕에게 모르드개가 자신에게 어떻게 고마운 사람인지를 알게 하고 왕은 하만에게 주었던 왕의 반지를 모르드개에게 주고 에스더는 모르드개에게 하만의 집을 맡아 주관하게 합니다. 또한 에스더는 왕에게 유다인에게 내린 조서를 다 취소하게 해달라 간청하며 자신이 어찌 민족과 친척이 멸망함을 보겠느냐고 말하니 왕은 모르드개에게 준 반지로 유다인의 뜻대로 조서를 다시 쓰게 하여 빠르게 반포하게 합니다. 이후 모르드개는 푸르고 흰 조복을 입고 왕 앞에 나가게 되니 온 수산성이 즐거워하고 기뻐하였고 유다인에게는 영광과 즐거움과 기쁨과 존귀함이 있었으며 나라의 기념일로 삼았으니 바사 백성이 유다인을 두려워하여 유다인이 되는 자가 많았다고 합니다. 에스더서 구 장에는 유다인이 대적들을 쳐서 도륙하고 진멸하고 자기를 미워하는 자에게 마음대로 행하고 대적 하만의 열 아들을 죽였으나 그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후에도 에스더는 왕의 허락을 받아 대적인을 칠만 오천 명 도륙하였지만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않았으며 그 후에는 잔치를 베풀고 쉬었다고 나와 있습니다. 모르드개는 이런 일들을 기록하여 바사 각도의 모든 유다인에게 글을 보내고 해마다 이날을 기념하여 부림절로 명해 지키게 하였고 십 장에는 이러한 일들이 메다와 바사 열왕의 일기에 기록되었으며 모르드개는 유다 백성의 이 일을 도모하며 그 모든 종족을 안위하였더라로 에스더서는 끝나게 됩니다. 에스더서의 가장 큰 명대사는 죽으면 죽으리이다 라는 이 말일 것입니다.
사람에게 목숨보다 소중한 것은 없는데 목숨을 건 큰 결심을 한 것이고 그 결심과 함께 삼 일 동안 금식하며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 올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중보기도도 부탁하였던 것입니다. 사람이 무엇인가를 하고자 할 때 큰 결심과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러니 사단들의 방해가 극심한 하나님의 일을 하고자 할 때에는 얼마나 큰 결심과 용기가 필요하겠습니까? 그래서 죽으면 죽으리이다 라는 에스더와 같은 용기가 필요하기에 에스더서를 구약 성경에 기록되게 해주신 것이 아닌가 잠시 생각해 봅니다. 세상 권력에 굽히지 않는 모르드개와 같은 용기, 이 용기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우리에게 너무 필요한 것이고 때론 자신을 하나님 역사에 쓰임받게 하기 위해 감출 줄 아는 지혜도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몇몇 사람으로 인해 한 민족을 구원하기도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 온 인류를 죄에서 구하기 위해 십자가를 지신 어린 양 예수님과 순교한 제자들과 선지 사도들의 은혜도 떠오르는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바로 행복하세요. 저는 참 신앙을 하고자 하는 여러분들이 세상의 모든 편견을 이기고 하나님의 참된 말씀을 만나 구원에 이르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샘 마리아였습니다.